그룹 갓세븐이 정규 3집 프레젠트 유로 세계 25개 지역 아이튠스 앨범 차트 1위를 휩쓸었습니다. 브라질, 핀란드, 홍콩, 멕시코, 뉴질랜드에서 아이튠스 앨범 차트 정상에 올랐습니다. 갓세븐은 해외 팬들을 위해 타이틀곡 럴러바이를 한국어와 영어, 중국어, 스페인어까지 4개 국어로 녹음했습니다. 아이유가 데뷔 10주년을 기념해 아시아 7개 도시 투어에 들어갑니다. 10월 28일 부산을 시작으로 12월 싱가포르, 태국과 타이완에서 공연을 이어간다는군요. 아이유는 최근 팬클럽과 더불어 청소년들의 교육비로 써달라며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에 1억 원을 기부했습니다. 소녀시대의 태연이 다음 달 세 번째 단독 콘서트를 엽니다. 10월 20일과 21일 이틀간 서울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열리는데요. 이번 공연은 지난해 5월 이후 1년 5개월 만에 선보이는 태연의 단독 무대입니다. 그룹 트와이스의 티티 뮤직비디오가 유튜브 조회수 4억 건을 돌파했습니다. 우리나라 여성 아티스트 작품이 4억 뷰를 넘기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티티는 지난 2016년 발매한 미니 3집의 타이틀곡이죠. 트와이스는 데뷔곡 우아하게부터 최신곡 댄스 더 나이트 어웨이까지 9개 활동곡 모두 뮤직비디오가 1억 뷰를 넘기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지난 12일 발표된 트와이스의 일본 첫 정규 앨범 BDZ는 오리콘 일간 앨범 차트에서 닷새째 정상을 지켰습니다.